자, 고공싱 선수와 이카루스 선수
6시에서 진행을 하다가 이제 위치가 바뀌죠.
12시로 가서 승리했다. 이런 <laughs> 채팅을 좀 봤는데,
갑자기 12시로 <laughs> 포지션 변경과 함께.
네.
예.
엘루크 무리를 쓰는데 12시로 갔다?
<laughs> 아, 벌컥벌컥.
아, 승리를 마셨죠.
예.
<laughs>
아, 그리고 이 판단 진짜 멋있었습니다.
네.
예. 그리고 이 이전에 이제 1대1 결투가 두 번 빠지고 나서 이즈리얼 나가는 타이밍도 기가 막히긴 했죠. 예.
그러니까 딱 서로, 그러니까 무슨 플레이인지 의도가 보였는데 약간 고공싱 선수의 수가 더, 그러니까 뒤에 내는, 늦게 내는 가위바위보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되게 좋았어요. 그 부분들이.
그쵸. 동체 시력이 좋은 약간.
<laughs> 아니 이거는 상대가 내고 있는데 그 다음에 냈어요.
예. 상대가 먼저 보고
<laughs> 네. 너 묵냈네? <laughs> 난 이거, 난 요거 <laughs> 이런 느낌이라서.
난 빠. <laughs> 예. 그 정도로 이제 상성을 잘 만들어냈었고, 여기에서도 예, 이 선봉대 기수 두 개를 통한 횡전개, 그러니까 전개력 자체가 너무 강력해서 예, 이카루스 선수의 표정으로도 좀 저희가 볼 수 있지 않았나.
그쵸.
아, 이 플레이도 날카로웠죠. 예, 한 대 맞아주고 다음에 죽이면 되지.
네.
예. 깔끔하게 또 마무리 짓는 모습이었습니다. 예. 혹시 아이오니아 조합 때문에 좀 대몰락이 묶일 수밖에 없는 그런 플레이였고요.
그쵸. 그러니까 매칭도 잘했어요, 고공싱 선수가.
예. 반대로 이 매치는 이카루스 선수가 왜 이 덱을 들고 왔는지에 대한 노림수를 잘 보여줬습니다.
그쵸.
예, 여기서 너무 수상하니까 받아주지 않죠.
너무 형제들이었어요, 저 거미들.
예.
근데 알고 봤더니 군도군도였고. <laughs> 예.
예, 군도의 표식이 두 개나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걷어내는 데는 성공했지만 결국 완벽하게 막아낼 수는 없었던 예, 그런 장면이었고요. 점점 늘어나죠. 예.
잘 불렸어요.
야, 그렇죠. 또 이 시트리아로 딱 마무리 짓는 장면까지.
여기까지 봤으면 항복. <laughs> 자, 사실 좀 막아내지 않을까. 전쟁의 어머니의 부름 덱으로 좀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너무 무겁게 잡혔어요, 진짜.
그리고 고공싱 선수가 일단 선공 가져갔는데 이렇게 필드를 한다는 게, 아, 그쵸. 여기서 눈사태 있어? 없죠. <laughs> 아,
있는 척 해야 된다. 나는 지금 여기서 연애를 쓰면은 없는 게 들통난다. 못 쓴다.
하지만 네. 소중한 새끼거미까지 나왔기 때문에 있으면 당연히 썼어야 되지만 없었기 때문에 예, 어쩔 수 없었죠.
<laughs> 없어서 연애로. 예.
그리고 저 앨리스의 도전자가 너무 좀 잘 해줬습니다.
네.
결국 깔끔하게 마무리 짓는 모습까지 보여줬고요.
자, 이렇게 기부 금액 200만 원을 달성하는, 네.
아, <laughs> 아니 저거까지 가져오셨나요? <laughs>
기부 금액 200만 원 달성.